쉬운 건 아니야. 일단은 우리의 그 헬파티, 음, 아닙니다.
넌 아무것도 모른다.
아, 어, 아니, 어, 음.
내 이름을 기억해라.
우리 헬파티를 믿고 가야 되기 때문에,
언젠가 내가 기억하지 못할 테니.
고물팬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헬파티 시청자를 믿고 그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놓쳤군. 저기 있다. 어디 갔지? 아, 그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무덤은 특별히 얕게 파주마. 내 망토에 안개의 기운을 더하겠군.
십 분 안에 더블 킬. 오케이.
<laughs> 네 무덤은 특별히 얕게 파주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승이 기다린다. 앞다투어 맞이해라. 내 망토에 안개의 기운을 더하겠군. 네 무덤은 특별히 얕게
한 번 더 쏴줄까요?
야, 십 분 안에 더블.
파주마.
일처리는 확실한 게 좋으니까요.
음, 요리, 요릭으로 더블. 될 수도 있습니다.
급식냠냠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 되는 건 없어. 될 수도 있어. 하다 보면 돼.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나? 안개가 너에게 가고 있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한땐 죽음 고유의 의미가 있었거든.
아, 여기, 여기 개청자 세 명 따라옵니다, 지금. 아,
저주의 성.
아, 우리 시청자 세 명.
땅에서 일어선 자들은 땅으로 돌아가리. 물이 없었더라면 난 잠시 생명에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정렬. 희망 그걸 되돌리려 노력하고 있는데 무덤 하면 늘겠구나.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네 차례다.
빠세! 아, 그 더블은 아니고. 테, 테, 테. 테, 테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죽음이 항상 해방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적 더블 킬.
아, 저기서 더블이. 아.
되는 게 아니야. 내 저주가 우리의 유일한 희망.
아, 뭔가 이거, 그, 노키 미션으로 하기에는 뭔가 헬파티의 느낌이 이제 슬슬 나지 않습니까? 아, 뭔가 딱 느낌이 슬슬 이제.
무덤이 널 기다린다. 형제여, 나와 함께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알던 이들은 전부 죽었지.
아, 야, 반테 top을 연속으로 가.
너도 멀지 않았어. 무덤을 파야 해. 저주를 내리마. 군도는 기억한다. 내 길은 돌고 돌며 내 일은 끝이 없지.
슬로우가 필요하고.
제 아무리 수도승이라 해도 입에 풀칠은 해야 하는 법. 생명의 눈물이여, 날 보호해 주소서.
자, 현재 사 데스 이 킬. 야, 애니 에테르? 애니 그냥 빡세게 나가네, 에테르로 가.
시체들이 널려 있을 거다.
최대한 빨리 육 레벨 찍고, 그 다음에 전령만 먹어도 돼요.
실오라기 같은 새 밧줄에 매달렸지.
그, 아니, 드래곤만 먹어도, 그, 체력, 체력 마나 관리만 조금 그 주면은 뭐 topline은 뭐 가지고 놀 거고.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바다드래곤 일 스택이 있더라도 그 top은 되게 시원해, 시, 그 수월해져.
무덤이 네 안식처다.
순간을 살고 영원토록 죽어 있으리니 무덤 하나 늘겠군.
빠한테 보스로 내려가기 직전.
군도의 공포를 목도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두 결국
Jungling 속도 보세요 이거. 드래곤 사라져 그냥. 금방 사라져. 겁나 빨라.
정화가
이게 팀원들이 그 본, 본 라인이 안 때려도 사라져.
죽음을 두려워하지
중요한 게 지금 본 라인이 때려서 사라진 거 아닙니다.
무덤을 파야 해. 마음속에 살면 그걸 되돌리려 노력하고 있는데 분명히 기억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셉니다.
학살 중입니다.
네 시체는 그 소명을 다할 거다.
얘, 얘 장난 아니야. 개쎄.
몰락한 왕은 곧 그가 내린 저주의 희생양들을 마주하게 될 것이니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아 이거 빨리 와야지. 부르면은 부르면, 부르면 빨리 와야지.
나는 답할
왜 미드에서 왜 멍 때려?
한때 죽음 고유의 의미가 있었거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미드에서 멍 때리면은 뺏겨.
종말의
Jungling 겁나 빨라요 지금. 여친만 소환하면은 미친놈 됩니다. 겁나 빨라.
축복이 저주로 바뀌는
겁나 빠름.
삶 한순간 발견에 불과하다. 무덤 하나 늘게.
절대 못 이겨 판테가. <laughs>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 판테는. 내 쫄따구가 몇 명인데
몰락한 왕의 동맹들은
이거를 혼자서 못 이겨.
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 명만 더 오면 되는데. 아,
통곡의 메아리가 더 크게 울리겠군.
한 명이 안 와.
곧 이 타락도 종말을 맞게 될 거다.
아, 더블이 안 돼.
내 망토에 안개의 없겠군. 네 무덤은 이게 파괴된다. 너의 자성하오다.
와, 쫄따구 한마컷.
무덤을 파괴하니 유언이나 준비하시지. 죽음이 항상 해방하고
케어스님 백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가자, 쫄따구야!
느껴지나?
네 남친 소개시켜줄게! 스케어스님 감사합니다. 남친 소환! 신랑 신부 입장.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떨어져
대가리 더블 킬인데 시간이, 아, 아, 더블인데 시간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님들? 개소주의 약팔이 요릭 어떻습니까? 지금 흥행하고 있습니까?
마드리아님 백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깨어설 수 없을 것.
세자미션.
아, 감사합니다. 어때요? 이거 약간 흥행각 아닙니까 이거?
내 망토에 안개.
첫 번째 궁 하나가 대박을 만들었어. 지금 봐봐. 여친 남친 그냥 어?
우리의 운명은
부부가 타워 개밀어줘 그냥.
훨씬 가깝지.
아, 궁 지속시간 그 게임 끝날 때까지요. 죽을 때까지 그냥. 안 죽으면은 무제한.
난 이 망토를,
안 죽으면 무제한이고 그냥 죽을 때까지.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무덤하는 늙
구실이니까 아 왠지 플래티넘까지는 통하지 않겠습니까?
돌아왔구나. 오래 걸리지 않을 거다.
플랫까지는 먹힐걸.
기나긴 여정이지만 반드시 완수하리.
아 대신에 궁쿨이 좀 많이 길어요.
전장의 화신.
쿨타임은 확실히 겁나 길어가지고.
고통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울부짖는 소리. 저주의 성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야해. 방황하는 영혼의 곳을 내가 간다.
아 한 마리만 주지. 소환 가능했는데.
오래 살 수 있었거늘 미안하게 됐다. 우리의 역할은 이 땅의 정화를 위한 하찮은 대가다.
캐트 맵 리딩 못해요 지금. 내가 안 가졌으면 캐트 죽었어. 맵 리딩 실패.
저주의 불씨를 남겨지. 분노는 기억하라. 항상 해방을 의미하는 거다.
학살 중입니다.
손끝으로 종말을
대가리! 대가리가 스택으로.
절대 죽지 마. 내가 폭군이라니.
내가 폭군이라니.
망령들은 저들의 의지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차례다. 네 의지.
여친 소환!
안개 여왕을 맞이하라.
겁나 세 여왕.
몰락한 왕, 곧 그가 내린 저주의 희생양들에 마주하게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주의 성체다.
아 애들이 너무 많았다. 아 방금은 사 대 일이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 사 대 일이야.
아, 이거 사 대 일은 빡세죠.
안 될 말씀. 우린 죽지 않기에 전투는 계속돼. 우린 승리한다. 우리에겐 영원히 함께한.
얼망치 티모. 바론 나오자마자 바로 치게요. 여친만 소환하면 바론도 껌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덤 하나 늘겠군. 깨어나라. 새로운 임무가 있으니.
용소환은 그 모데카이저만 가능합니다.
망자는 잊지 않았다. 후회하라. 아무리 울부짖어도 망자는 잊지 않는다.
보세 둘.
네 살점은 곧 흙으로 돌아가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가리에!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이 땅의 정글은 대가를 기뻐하다.
가는 거 아니야, 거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곤도는 기억한다.
아, 이거 그냥 top라인 밀어야겠다.
아무리 울부짖어도
애들이 나를 피해서 싸우네, 자꾸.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더블 킬.
나를 피해서 싸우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래.
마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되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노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너를 강타하리. 몰락한 왕은 곧 그가 내린 저주의 희생양들을 마주하게 될 것이.
에이피 셋에 에이디 둘.
안성만춤이군. 그들을 땅 속에 묻던 때가 생생하군.
마나, 마나 이십오밖에 안 달아요. 마나, 마나 이십오. 드래곤 먹고 바로 바론 갈게요. 그 궁차면.
부패가 시작되고 눈치채지 못할 것. 익숙한 얼굴들이군. 이 안개는 이제
애들의 개소주 방송 보고 이런 거 하는구나. 야야, 나 요릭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무슨 애들이 내, 내 요릭을 따라해. 룸메알인데 투포요? 제뿔. 제뿔, 제뿔. 체력 삼천.
저거지. 아무리 이 그 소명을 다할 거다.
이거 혼자서 안 될 것 같은데.
몰락한 왕, 그가
야, 여친아 되겠니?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커다란 업적을 준비.
아, 되겠다, 되겠다. 충분히 된다. 된다, 돼. 체력 따는 거 보니까 별로 안 난다. 뭐야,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도 볼 수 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역시 여친만 소환하면 됩니다. 역시 사이, 사이버 러버가 최고예요.